안녕하세요. 세종시 나성동에 있는 나성 오케이부동산 송한섭입니다. 아, 십일월 이 주차 부동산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아, 전해드리는 소식인데요. 아, 이제 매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두, 두 가지 소식입니다. 아, 세종시 아파트 청약제도 변경이 될까라고 하는 제목을 하나 가지고 왔고요. 두 번째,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 십일월 이 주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소식인데요. 어, 세종 아파트 청약제도 변경될까라는 제목입니다. 이 부분은 어, 육 사 삼 생활권 산울동, 산울동, 어, 세종 자이더시티 아파트 어, 청약 결과 나오면서, 어, 이 청약제도 변경에 대한 아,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세종 자이더시티는 공무원 특공이 폐지되고 난 첫 번째 에, 이제 시행이 됐던, 어, 아파트였는데요. 어, 실제적으로 세종시에 계신 분들보다는 전국에 계신 분들이 신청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어, 그분들은 이제 세종시 안 사셔도 되고, 어, 이 년 정도 보유하고 있다 파셔도, 파셔, 어, 이제 이 년은 아니지만 그때 이제 사 년 전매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사 년 지나고 나면, 어, 안 살아도 살, 어, 팔 수 있었기 때문에, 에, 투기 성격이 조금 있었다라는 얘기 좀 있었고, 상대적으로 세종시에 집, 집이 없으신 무주택이신 분들이, 어, 조금 이렇게 소외된 이런 느낌이 좀 있어서, 어, 이런 세종시 아파트 청약제도 변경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요. 그, 그동안의 검토 결과인 것 같아요. 어, 이 부분이 좀 언론에 좀 나왔어요. 아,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 전국구 청약은 아마 계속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비율을 좀 조정을 했는데요. 아래에서 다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어, 세종시 이제 실거주, 실거주 의무기간이 없었는데 이제 신설이 됐죠. 신설이 될 것 같고요. 전매 제한은 현재 사 년에서 이제 아마 팔 년으로 늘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실거주 의무기간 신설과 전매 제한은 아마 주택법 개정 사항이고요. 어, 비율 조정하는 건, 조정은 행복청장이, 예, 하는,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내용 좀 정리해서 보시면 일반 청약 부분에 세종시와 기타 지역이 현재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나눠져 있는데, 어, 이게, 어, 육십 대 사십으로, 어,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 외에 사십 퍼센트가 아, 이제 남아 있는지 내용은 보시면, 음, 외지인 인구 유입을 유도를 하기 위해서 기타 지역에도 일 순위 물량을 유지키로 했다고 하는데요. 예, 행복청은 세종시를 설계할 당시에 인구 오십만 명을 목표로 했는데 현재 이십칠만 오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회법 개정으로 해서 오는 이천이십칠 년도에 국회 세종의사당 개원이 이제 확정이 됐죠. 요 확정됨에 따라서 인구가 이제 더 확대될, 유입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어, 이게, 어, 사십 퍼센트가 기타 지역으로 계속, 어, 공급이 될 것 같은 음, 거고요. 그리고 이제 거주 의무기간은 수도권에서 삼 년에서 오 년 현재, 어, 어, 거주 의무기간을 두고, 기간을 두고 있는데요. 어, 세종시는 없었죠. 없었다가 이번에 아마 삼 년 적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현재 사 년이었었죠. 사 년이었고 이게 팔 년으로 이렇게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 그래도 세, 어, 세종시에 계신 무주택자분들한테는 어, 뭐 큰 비율은 아니지만 십 퍼센트 정도 더 할당이 될 것 같고, 어, 대신에 지난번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세종 자이더시티부터, 어, 공무원 특공이, 어, 어, 지금 없어졌기 때문에 일반 분양 물량이 조금 많이 생기기는 했죠. 음, 그리고 거주 의무기간이고 전매 제한이 있어 이제 부분 생기게 되면 실거주 하시는 분들 위주로, 어, 청약을, 청약을 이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 부분은 육 다시 삼 생활권 엠투 블럭, 어, 지난 봄에, 보-, 어, 올 봄에, 어, 분양 청약 공고 나기 직전에, 어, 연기가 됐는데요. 어, 엠투 블럭 구백구십오 가구가 첫 적용이 될 예상인데, 이 부분은 여기 엠투 블럭은 공공분양입니다. 그래서 약 팔십오 퍼센트가 특공이고 십오 퍼센트가 일반 분양이기, 분양이기 때문에 크게 아마, 아, 이렇게 비율이 변경된 게 피부적으로 느끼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머니투데이 참조를 좀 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인데요. 어, 한국부동산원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 십일월 이 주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에 아파트 가격 동향은 매매 가격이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전세 가격은 전체 전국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전국 지난주보다 아, 상승률이 조금 꺾였죠. 어, 지난주 영 점 이삼, 금주 영 점 이이, 수도권이 지난주보다 상승폭을 축소를 했어요. 영 점 이육, 금주 영 점 이삼. 지방 전체적으로 보면 사-, 어, 지방은 상승폭을 조금 키웠네요. 어, 지난주 영 점 이, 금주 영 점 이일 퍼센트. 서울, 어, 상승폭 지난주보다 축소 영 점 일오, 금주 영 점, 어, 금주 영 점 일사 이렇게 됐고요. 대전만 이렇게 보시면 대전은 지난주에 영 점 일팔에서 금주 영 점 일팔 동일하고요. 상승률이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세종은, 세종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금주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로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신규 입-, 신규 입주 물량과 추가 공공택지 개발 부담 등으로 가격 하락하고 관망세 짙어지며 지난주 대비 하락폭을 확대했다라는 게, 어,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자료 내용입니다. 음, 이렇게 좀 지도로 보시게 되면, 어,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상이 많이, 많이, 많이 보이죠. 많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서울 빼고 영, 인천 영 점 삼삼, 경기 영 점 이칠, 아, 강원도, 강원도도 영 점 이육, 어, 충북이 많이 올랐네요. 영 점 삼칠 퍼센트, 경남 영 점 삼이 퍼센트. 이렇게 이제 그동안에 빨간색이, 어, 저기 분홍색 영 점 이오 올랐더니 뭐, 세, 뭐 대전이 이제 이제 이렇게 영 점 이오 퍼센트, 어, 미만으로 돼서 영 점 일팔 퍼센트 됐습니다. 어, 세종이 아직도 유일하게, 유일하게 하락 쪽에 돼 있습니다. 어, 전세 쪽 동향 보시면 전국 영 점 일육 퍼센트고요. 지난주 대비 상승폭 축소인데요. 수도권 영 점 일구에서 영 점 일팔로 상승폭 축소, 어, 지방도, 어, 상승폭 축소돼서 영 점 일오, 서울은 지난주 금주 동일합니다. 오 대 광역시만 봐도 영 점 일사에서 영 점 일이 퍼센트로, 어, 전세 학-, 상승폭이 좀 줄었고요. 어, 시도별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충북이, 충북이, 어, 지난주 대비 상승폭은 줄었지만 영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 상승률, 어, 금주의 일 위, 그리고 울산이, 어, 상승폭을 좀 키워서 영 점 이육 퍼센트 됐고요. 어, 대전 보시면, 어, 지난주 영 점 이 퍼센트에서 금주 영 점 일사 퍼센트로 상승폭, 어, 전세 상승폭 축소됐습니다. 그리고 세종은 저 지난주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금주 영 점 일 퍼센트로 상승폭이 좀 확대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 주차 부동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아, 제가 부동, 어, 보람동에서, 보람동에서 나성동으로 이전을 하면서, 어, 이런, 어, 주간 부동산 소식, 주요 소식을 그동안 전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이제, 이제 매주, 어, 부동산 관련 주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성동에 있는 나성 오케이부동산 송한섭이었습니다.